이번에는 저 방금까지 좀 상세하게 공부했던 거를 빠르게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 어, 전체적인 내용 흐름을 빠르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리를 해야 시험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어. 바로 가보자. 안녕 고등학교, 시-, 올바른 시작을 해라. 내 이름은 루키다. 어렵지 않지? 나는 방금 입학했다. 고등학교에. 그리고 나는 흥분되고 긴장이 된다. 동시에. 나는 가고 있는 중이지. 뭐뭐인 것으로부터 from A. 가장 오래된, 가장 나이가 든 학생 중에 한 명. 곧 중학교에서 가장 나이 든 학생 중에 한 명이, 한 명이 된 것에서 어디로 가? 가장 어린 학생 중에 한 명. 고등학교에서. 그 다음에 what like는 how랑 같다고 그랬지? 그래서 고등학교 생활이 어떠할까? 있게 될까? 더 많은 학업과 스트레스가? 다른 학생들이 좋아할까 나를? 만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다면 생각을 다음과 같은, 이것과 같은, 여러분은 아니다, 혼자가 아니다. 많은 학생들, 그들의 첫 해에 많은 학생들은 느낀다, 똑같은 방식으로. But, 하지만 there is no need, 필요가 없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여기에 있다 몇 가지 충고들이 선생님들로부터, 부모님들로부터, 학생들로부터. 바로 넘어가 볼게. 설정해라 여러분 자신의 목표를. 이제 선생님, 톰슨 선생님의 교장 선생님이시지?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학교에 오신 것을. It seems like 뭐뭐처럼 보이는군요. 마치 어제처럼 보이는군요. that절 전체는 제가 고등학생이었던 것이. 이 문장은 외워두라고, 외워두라고 했지. 그 다음에 이 문장도 외워야 돼. How time flies. 세월 참 빠르군요. 이 문장 암기. 최고의 것들 중에 하나는 제가 했던 고등학교 시절에 제가 했던, 요만큼 끊어야 되겠구나. 고등학교 시절 동안 제가 했던 최고의 것들 중에 하나는 였습니다. 설정하는 것, 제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 여러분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될 수 있습니다. 뭐뭐만큼 간단할 수 있습니다. 암기하는 것, 하나의 단어, 영어 단어를 하루에. 계단을 이용하는 것, 엘리베이터 대신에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혹은 읽는 것, 책 한 권을 한 달에 한 번. When 뭐뭐 할 때, setting, 설정할 때, 여러분의 목표를 설정할 때, 세울 때, 기억하세요. that절 전체를. 여러분은 경쟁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과. 목표는 여러분이 설정한 그 목표들은 should be 이어야만 한다. 단지 여러분을 위한 것이어야만 한다.
Go 명령문 and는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지. 가세요. 여러분 자신의 속도로 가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확실히 가지게 될 겁니다. 행복하고 성공적인 고등학교 생활을. 두 번째 조언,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것들을. 이제 선생님, 데니얼 선생님이지. 언어 선생님. Are you looking for? 찾고 있는 중이니? 어떤 것? 해야 할 흥미진진한 어떤 것을 찾고 있니? 여러분의 새로운 학교에서. 그러면 멀리서 찾지 마. 이 문장은 통으로 외워도. There are 있어. 많은 멋진 뭐 대단한 클럽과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는 중인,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 이 문장도 외워야 돼. 참여하는 것은 그것들, 이것들은 many great clubs and activities를 가리킨다고 했지. 그것들을 참여하는 것은, 그것에 참여하는 것은 줄 거다. 여러분에게 아주 대단한 멋진 기회를, 배울 수 있는 기회, 새로운 것을 만날 수 있는 기회, 새로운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 여러분이 무엇을 여러분이 정말로 어, 열정 있어 하는지 또는 여러분이 정말로 열정 있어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것이다. 많은 학생들에게 있어서 실패의 두려움은 이다. 것, 못하게 하는 건 학생들로 하여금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지 못하게. 이 문장도 암기해 두라고 그랬다. 하지만 there is no use, there is no use ing. 뭐뭐 해봐야 소용이 없다. 이 문장도 외워야 돼. 걱정해봐야 소용없다. 실패하는 것에 관하여 걱정해봐야 소용이 없어. 만일 여러분이 시도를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겠니? Don't let, 허용하지 마. 여러분의 두려움이 못하도록 여러분을 하여금 얻는 것을. 최고의 것, 무엇으로부터? 여러분의 고등학교 시절로부터. 이 문장도 암기를 해줘. 서술형 나올 확률이 높아. Just, 단지 go for it. 한번 해봐. 그냥 한번 해봐. 이제 세 번째 조언, 요청해라 도움을. 이제 포터 아주머니지. 루키의 엄마야. 믿거나 말거나 하겠지만 저도 였습니다. 한때 어리고 혼란스러워했던 학생이었어요. 여러분들처럼. 뭐뭐 할 때마다, 제가 길을 잃었을 때마다 고등학교에서 이 미즈 벤티, 어, 베니테즈 선생님인데 영어 선생님이었던 베니테즈 선생님이 was there, 있었다, 계셨다, 그곳에 항상 그곳에 지적해주기 위해서 나를 올바른 방향으로. 고등학교는 꽉 차 있어. 흥미진진함, 압박감, 그리고 어, 불안감으로. 하지만 여러분 알고 있는가? 누가 지켜보고 있는지 기복을 각각의 또는 모든 학생들의 어, 높고 높은 낮음이니까 장단점, 기복을 지켜보고 있는지 아는가? 여러분의 바로 선생님들이다.
만일 여러분이 발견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학업이나 학교 생활이 너무 어, 부담된다고 느낀다고 발견된다면, 발견한다면, 안다면, 여러분의 학업이나 학교 생활이 너무 부담된다라고 알게 된다면 두려워하지 마. 찾는 것 도움을 여러분의 선생님으로부터. 그 다음에 it goes without saying that that절 전체를 말해봐야 어, 말할 필요도 없다. 이건 통으로 외워야 돼. 그분들이 선생님들이시지. 선생님들이 항상 그곳에 계신다. 계실 것이다. 여러분을 위해서. 이거는 두말할 나위도 없다. 그분들도 한때 선생님 학생이었고 그분들은 아신다. 것을 요거 외워야 되겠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중인 것을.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조언을 보자. 존중해라 여러분 스스로를. 이제 벤 그루엘인데 이제 총학생회장이야. 미래는 가지고 있다 대단한 것들을 여러분을 위해서 저장, 저장고 속에다가 위대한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데 이 문장은 좀 통으로 외워줘도 괜찮을 것 같아. 그냥 미래는 굉장히 멋있게 해석을 잘 해놨지. 미래는 여러분을 위해서 아주 대단한 것을 예비해 두고 있다. 여러분의 여정은 위대함으로 가는 여러분의 여정은 may not seem clear, 분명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 지금 현재, 지금 당장. 하지만 여러분은 can accomplish, 성취할 수도 있고 will accomplish, 성취하게 될 거야. 또 위대한 것들을. For the time being 이러면 지금 당장, 지금 이 순간 what really matters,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한 것은 is 이다. How you feel, 어떻게 느끼느냐 하는 것이야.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이 문장도 외워주면 정말 좋겠지? 가치 있게 여겨 여러분 자신을. Whoever you are, 당신이 누구이든 간에. 이것도 통으로 외우고 무엇, 당신이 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여러분 자신을 가치 있게 여겨라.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는 도움을 줄 수 있다. 여러분이 발전시켜 나가도록 높은 의견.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고도로 높은 의견을 개발해 나가도록. 이 문장도 좀 봐두면 좋겠지? 만일 여러분이 make mistakes, 실수를 하게 되면 말하지 마. 나는 실패자야. 나는 잘 못해. 어떤 것도 못해. 라고 말하지 말고 대신 말해. 어느 누구도 완벽하지 않아. 나는 잘할 거야. 다음번에는. 항상 기억해라. that절 전체를. 만일 여러분이 존중하지 않으면, 여러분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는, 다른 어느 누구도 그렇게 여러분 자신을 존중하지 않을 거라는 걸.
이제 마지막 조언이야. Team up, 협력해라. 신디, 뭐, 브라이언트인지 이분, 그 다음 school orchestra 어, 지휘자야. 오늘날, 오늘날, 오늘날의 사회에서 우리는 배워야만 한다. 사는 것을. 조화를 이루어서 다른 사람들과. 뭐뭐이든 아니든 그것이 학급 과제든 학급 프로젝트든 아니면 스포츠 활동이든 간에. 그치? 여러분은 가져야만 한다. 많은, 가지게 될 것이다. 많은 기회를. 함께 일할 기회를. 여러분의 학급 동료와 함께 toward는 뭐뭐를 향해서, 공통의 목표를 향해서. 그룹으로 활동하는 것은 is never easy. 절대 쉽지 않아. But 하지만 그것은 그룹으로 일하는 것은 산출해낼 수 있다. 결과들을 뭐뭐 이상의 것, 여러분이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인정해라, 인식해라 서로의 장점들을. 그리고 할당해라, 배당해라 적절한 역할을 그것들에 따라서니까 그 다른 사람들의 강점, 강점에 따라서 적절한 역할을 배분해줘라. 그룹의 활동은 가르쳐 줄 거야. 여러분에게 시간과 자원의 관리를, 그리고 의사소통 기술을. 게다가 그것은 그룹의 work는 제공해 줄 거야. 여러분에게 기회를. 어떤 기회? 정말로 알 수 있는 기회. 여러분의 동료들을, 또래들을, 친구들을. 여기까지.